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혁명입니다. 자, 이번 시간 여러분과 함께 분석해볼 종목, 자, STX 되겠습니다. 자, 영상 분석 들어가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시고요. 자, STX 주주분들 지금 많이 놀라셨을 거예요. 지금 현재 시간외에서 지금 하한가를 보여주고 있거든요. 자, 보시면 이렇게 하한가 지금 잔여 물량 14만 주 정도 쌓여가지고 12,150원가량 됐어요. 자, 안 그래도 최근에 기업 합병 분할 이후부터 계속 내려가가지고 스트레스 받았는데, 자, 이게 웬걸 시간의 하한가까지, 자, 무슨 일이냐? 자, 다름 아닌 STX가 800억으로 지금 유상증자를 결정했기 때문이죠. 자, 그것 때문에 지금 시간에서 많이 밀려서 나오고 있는데, 자, 그 내용 한번 자세하게 보시고, 자, 그럼 앞으로 어떻게 될지, 자, 그런 것에 대해서 한번 얘기 나눠보고 그와 비슷한 다른 사례가 어땠는지 같이 섞어서 말씀드려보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요. 자, 바로 보겠습니다. 자, 유상증자만 결정된 거 한번 보시면은, 자, 유상증자 결정 났습니다. 자, 보통 주식 제 23만 주 정도, 약 800억 정도 되죠. 자, 800억 정도. 자, 이런 돈들을, 자, 본인들이 운영을 잘해가지고 써야 되는데, 자, 주주의 돈으로 충당하려고 하는 게 굉장히 괘씸한데요. 자, 보시면은 한 주당 신주 배정 주식수 같은 경우는 0.31주, 0.3주 정도 바라보시면 되고, 예정 발행가는 10,860원입니다. 그렇다면 신주 배정 기준일은 언제냐? 자, 11월 7일로 나오고 있거든요. 자, 이날이 화요일이에요. 그래서 11월 6일이 월요일, 자, 5일이 일요일, 그리고 4일이 토요일이잖아요. 그래서 3일까지 우리가 사야 유상증자를 받을 수 있는 권리를 갖게 되겠고요. 당연히 11월 6일이 권리락이 되겠죠. 11월 6일 날이 권리락이다. 자, 그 가격대 한번 같이 보시면서 보시면, 자, 요 10,860원 요 라인입니다. 요 라인. 지금 12,000원. 지금 시간에서 하한가 갔을 경우에 가격대가 12,000원인데, 여기서부터 다시 한번 또 마이너스 20% 정도 빠진 가격이죠. 그래서 요러한 가격까지 조금 하방을 열어두고 지켜봐야 되겠는데요. 안 그래도 고점부터 굉장히 계속해서 내려가지고 주가 방어 의지가 없는 것처럼 보여서 조금 화가 난 상태인데, 자, 이 바닥에서 또다시 유증을 때려버린다. 기가 막히고 코가 막힐 노릇입니다. 자, 참 주주님들을 조금 생각치 않는 그런 회사의 방침이라 보이는데요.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 그렇다면 이런 유상증자 받아야 되냐 말아야 되냐, 그런 것들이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자, 그런 것들을 한번 자세하게 말씀드려볼 수 있도록 할게요. 최근에 루닛과 셀바스 헬스케어가 있었거든요. 자, 관련 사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자, 그 전에 먼저 안내 말씀 하나 드리고 바로 시작할게요. 구체적으로 분석 들어가기 전에 여러분들께서 제 영상 많이 봐주시고 사랑해주시는 데 있어서, 자, 특별히 연말 가기 전에 선물 하나 준비했습니다. 바로 공개할 테니까 받아가세요. 자, 여러분, 이제 벌써 10월입니다. 자, 이제 특별한 선물 드리려고 하는데요. 자, 이제 벌써 가을도 오고 날씨도 선선하다 못해서 찬바람의 기운이 느껴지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시간이 빨리 갑니다. 그죠? 자, 이제 곧 연말인데 아직 수익은커녕 오히려 손실을 보고 계시는 구독자님들을 위해, 자, 연말 본전 탈출 수익 탈출 하시라고 이번 달 계좌 걱정 덜어드릴 황금 종목 10배 폭등 황금주 딱 한 종목 추천드리고 싶어서 가지고 왔습니다. 자, 이런 분들만 가져가시면 돼요. 자, 본인이 데이트레이딩 단타로 수익을 좀 잘 거두시고 자신만의 기준이 있으신 분들은 이제껏 하시던 대로 그대로 쭉 하시면 되시고요.
현재 내 계좌가 마이너스다. 그리고 어떠한 종목이건 내가 사면 내려가고, 자, 귀신같이 또 팔면 올라간다 라고 하시는 분들, 그리고 에코프로 같이 이런 대형 대박주를 더 이상은 놓치고 싶지 않다 라고 하시는 분들 위해서 준비했고요. 자, 9월 달에 추천드린 종목들 이미 초급등 수익 중이죠. 무려 한 달 만에 85%가 넘는 급등. 자, 추세는 계속 이어지게 되겠고요. 자, 종목을 말씀드리면서 뜬구름 잡는 소리 하면 절대 안 되겠죠. 자, 기본적인 상승 모멘텀 재료 살아 있습니다. 자, 세력의 물량 매집 중이고요. 자, CB 관련해가지고 이미 다 확인했습니다. 그리고 외인 기관의 수급도 동시에 확인했어요. 특히나 기관 수급이 이번 달 같은 경우 좀 유독 도드라지는데요. 자, 그런 것들 다 확인했고 8월 말부터 시작된 바닥권 시그널이 지금 연이어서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습니다. 상승 재료는 일정만 무려 최소 5개 이상 준비되어 있기 때문에 특징주 내가지고 뿜어내기만 하면 어마어마한 상승 내줄 것으로 기대되고 있는데요. 추가 계약 그리고 정부 관련 호재도 같이 끼워져 있습니다. 요즘 대박주 급등 패턴 한번 보시면요. 자, 저점에서는요, 소리 소문 없이 매집 이후에 폭발적인 시세 분출 시작합니다. 하지만 그전에는 전혀 눈에 띄지 않는다는 게 자, 특징인데요. 하지만 눈에 띄지 않는다고 해서 절대 매집하지 않는 게 아니죠. 세력 또한 오리가 물밑에서 물장구를 열심히 치듯 열심히 밑에서 물량 매집하고 있습니다. 자, 금양 같은 경우도 결국은 3100% 무려 30배가 넘는 어마어마한 이런 상승 보여주고 있었죠. 하지만 이러한 것도 이미 CB 실탄 다 확보된 다음에 재료 터트리면서 폭발적인 시세 같이 이어나간 거라 이 말입니다. 동운아나텍도 마찬가지입니다. 저점에서는요, 자, 소리 소문 없이 조금씩 모아가다가 무려 500% 넘는 급등을 단 2주 만에 발생시켰다는 거죠. 리튬 포업스도 마찬가지, 무려 저점 대비해가지고 700%가 넘는 이런 어마어마한 수익 다 보여주고 있는데 역시나 저점 구간에서 매집 구간에서는 거래량 터트리지 않으면서 소리 소문 없이 물량 매집한다 이겁니다. 자, 10월에 이 종목 관련해서 말씀드리자면, 자, 유보율은 대략적으로 3000에서 4000%, 그리고 자본금 800억에서 1000억 정도, 그리고 자본 총계도 5000억에서 8000억 정도로 자, 튼실한 편입니다. 그리고 8월달, 9월달 바닥권 상승 시그널 이미 다 포착해 놨고요. 상승 재료 및 일정만 다시 한번 말씀, 무려 최소 5개 이상 되고 있습니다. 물량 매집은 충분하고 10월달 이 종목 이제 드디어 기회가 왔다라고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자, 10월달 같은 경우 전반적으로 장이 좋지 않을 거예요. 하지만 하락장, 폭락장 속에서 오히려 주도 테마, 주도주는 돈이 쏠린다는 거 전부 다 알고 계시죠? 자, 10월달 최소 못해도 3배 이상 갈 주도 테마 전부 다 확인했고, 자, 재건주, 정치 테마 같이 엮여 있습니다. 그리고 12수까지 전부 다 확인했습니다. 이 딱 한 종목, 수천 개가 넘는 종목 전부 차트 돌려가면서 제가 재무 분석하고 찾아낸 종목입니다. 이 종목 꼭 받아가셔서 연말 계좌 수익 혁명적으로 싹 다 바꿀 수 있게끔 꼭 매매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받아가시는 방법 정말 쉽습니다. 자, 010-7625-3168로 자, 급등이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전부 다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무료로 보내드릴 테니 걱정하지 마시고 부담 없이 위에 보이시는 번호 010-7625-3168로 자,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종목 받아보시고 어떻게 대응해야 할지 일정 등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일정이라고 문자 보내주셔서 추가적으로 말씀해 주시면 제가 추가 일정도 같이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러한 좋은 종목을 왜 무료로 줘? 저 같은 경우는 채널 성장을 목적으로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받아가지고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꼭 해주신다면 그것으로 만족하고 대신에 자, 돈 많이 버시면 기분 좋아지시잖아요. 자, 그 상태로 구독, 좋아요 꾹 눌러주시면 제 채널 성장에 큰 도움이 되니까 자, 그렇게 채널이 크면 제가 더 좋은 종목으로 또 보답드리겠죠. 자, 그런 선수한 이어지니 많이 참여해 주시고요. 자, 이 종목으로 연말 10월달 푸근하게 여러분들 계좌 불려가시면 좋겠습니다. 자, 바로 추가 분석 이어지겠습니다. 자, 루닛 들어가 보시면 어떻습니까? 루닛 같은 경우 유상증자를 발표했었어요. 이때부터. 자, 이때 유상증자 발표했어. 그런데 어떻게 됐습니까? 그 이후부터 당연히 주가 빠지죠. 주가 빠지는데 오히려 그때부터 더 날아가가지고 고점까지 올라갔거든요. 그리고 나서 권리락 맞고 지금 밑으로 쭉 빠지고 있는 모양새인데요. 자, 이렇게 유상증자가 발표된다고 해서 이미 상승 추세를 타고 있던 주식 같은 경우는 추가적인 뉴스가 있을 경우 더 높이 올라가는 경우도 있어요. 자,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유상증자 이후부터 쭉 올라갔으나 권리락 이후부터는 쭉 빠졌다. 자, 그러고 있는데 지금 이러한 라인들 지지 잘 받아주는 거 보이시죠? 요 14만원대 라인대를 지금 기본적으로 수급이 좀 들어오면서 지켜주고 있다 이 말이에요. 자, 그리고 셀바스 헬스케어 보시겠습니다. 자, 셀바스 AI와 셀바스 헬스케어 두 개를 보시면 되는데 마찬가지 어마어마했습니다. AI 테마 대장주로 인해서 고가권까지 올라갔는데 이 고점에서 때려버리죠. 바로 유중 때리자마자 갭하락부터 밑으로 쭉 빠집니다. 쭉 빠지고 나서 이렇게 시간 길게 횡보하다가 결국은 어떻게 됐습니까? 요 권리락 이후부터 물량 다 받아가지고 위쪽으로 결국은 올리지 않습니까? 그죠? 분위기 좋을 때 3월, 4월 때 AI 테마 불 때는 고점에 오르다가 자, 그 사이 7월까지 계속해서 물량 소화해주고 결국은 시황이 맞아 떨어지니까 다시 AI 올라간다 이 말입니다. 자, 그렇다면 STX는 어떻습니까? STX 같은 경우 2차 전지의 테마가 좀 불어야 되잖아요. 그죠? 그런데 지금 현재 시황이 좀 안 맞아 떨어진단 말이죠. 그래서 당분간은 밑으로 쭉 하락세 피하지 못할 겁니다. 하지만 기본적으로 이 밑에 하방 같은 경우는 세력의 라인이에요. 더 이상 세력이 이 밑으로는 떨구지 않으려고 하고 있거든요. 자, 요런 박스권 한번 뚫어주고 나서 다시 한번 요런 박스권, 그리고 돌파 이후부터 다시 요 자리로 내려와서 지금 도지 모양으로 또 지켜주고 방어해주고 있다가 지금 다시 밑으로 빠지는 거니까 요 자리까지, 조금은 요 자리까지 밑으로 쭉 빠질 겁니다. 하지만 결과적으로 어떻게 된다? 올라간다. 기업 합병 분할을 통해서 회사도 가벼워졌고요. 이제 STX가 시총이 지금 3천억이에요. 여기 더 떨어지게 되면 2천억대로 돌아서게 되는데, 자, 그렇게 되면 물량만 좀 모아가지고 이슈 터트린다면 또다시 30%씩 날리는 거 일도 아니거든요. 자, 기본적으로 끼가 굉장히 강한 종목이기 때문에 당분간 최소 한 달에 두 달간은 조금 힘든 시간 보낼 수 있다. 하지만 결과적으로 유증 이후부터는 연말, 연초부터 2차 전지 테마가 다시 분다면 그와 함께 다시 올라갈 수 있다라고 말씀드릴게요. 그러한 타이밍 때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 내 평단가가 여긴지 여긴지 여긴지에 따라서 그 대응 방법이 다 달라지는데요. 제가 그런 것들 주주 전용 카톡방 다 운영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010-7625-3168로 자, 참여, 그리고 STX라고 보내주시면, 그리고 플러스에서 자기 평단가도 같이 보내주세요. 그러면 그에 맞춰서 어떻게 대응하시면 좋을지 참여 링크 전부 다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고요.
이렇게 STX, STX 그린로지스 대응 전략집 제가 전부 다 마련해 놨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평단가에 맞춰가지고 제가 다 기록해 놓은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평단가에 맞는 추가 매수 타이밍, 물탈 타이밍들, 추가적인 재료 같은 것들 전부 다 분석해서 적어놨고요. 자, 그 다음 이후 평단가를 어디로 맞추면 좋을지, 자, 유증 이후 1860원에 유증을 받고 나면 그 이후에 주가 흐름 어떻게 되는지 예시까지 전부 다 적어가 정리해서 목표가까지 전부 다 적어놨으니까 꼭 받아가시기 바랄게요. 자, STX, STX 그린로직스 본인이 가지고 계신 종목, 종목명 자료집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바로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010-7625-3168로 남겨주시면 돼요. 아셨죠? 자, STX 같은 경우 제가 줄기차게 계속 찍어드리고 있는 종목입니다. 자, 기업 합병 분할 이후에 상장 당일날도 이러한 큰 시세 드실 때 제가 단기적으로 카톡방, 텔레그램 방에서 전부 다 대응해드렸죠. 자, 자, 밑에 쪽으로 쭉 하방 추세 타고 있는데 다시 한번 정말 대응이 중요한 때가 다시 왔습니다. 자, 지금부터는요, 대응을 어떻게 하냐에 따라서 누군가는 마이너스로 나오고요, 누군가는 플러스로 나오기 때문에 어마어마한 차이가 있다는 거죠. 대응 전략집 꼭 받아가시도록 할게요. 아셨죠?